사 리터 있어요.
처음 알았어요. 어, 진짜로? 사 리터면 우리 몸의 피는 그럼 사 킬로그램라는 거야? 우리 몸에 그 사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야? 몸에 사 킬로그램가 피야? 좀 더 나가? 어, 비슷해? 어, 그래? 그 정도? 더 돼? 아, 그래? 너 에리스 아니지? 나도 그 정도는 알아! 일 킬로그램가 일 리터라는 것 정도는, 아니, 천 그램이나 일 킬로그램나 똑같은 그 정도는 나도, 아, 나 진짜 미치겠네?
자,
남녀마다 채혈하는 양은 달라.
자,
나 진짜 미치겠네?
너 똑똑하냐 누구냐 본계로 와라.
자,
누구세요?
아니, 미치겠네? 정확히 뭐에 일 킬로그램가 일 리터일까요? 물 기준이겠죠?
자,
뭐, 물 기준이겠죠?
오, 똑똑하네.
에? 물, 물을 기준으로 그렇게 잰 거 아니에요? 헉, 와. 나 진짜 미치겠네. 이 사람들은 나를 뭘로 아는 거야? 저 그래도 초졸, 어,
자,
아까 뿌뚜둑 거릴 때부터 알아봤다.
중졸, 고졸, 대졸이에요, 저.
에이아이가 하이제킹했네.
에? 저, 저
자,
아까 버벅거리던 데서 의심들던 게 확신이 됐다.
대졸이에요.
진짜 에리스는 어딨냐?
<laughs> 여기 있잖아.
자,
네 친구들은 모를걸?
너 에이아이지?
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인지 정확히 해.
에리스 아냐?
그러니까 나도 일반인 친구들이 있고, 어, 회사원인 친구들도 있고, 이게 친구들이 이게 있잖아요.
자, 너 누구냐? 에리스 데려와라.
그러니까 어떤 친구인지를 정확히 하라고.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일반인 친구들인지 방송 친구들인지 그거를 그 정확히 해줘야 된다고, 이게. 회사 친구들이요.
자,
너도 알잖아.
그러니까 두 명은 알 것 같은데 한 명은 모르겠어.
자,
그 녀석들.
그러니까 두 명은 알 것 같은데 한 명은 솔직히 자신이 없어. 어, 어.
자, 에리스와 그의 상.
근데 이걸 말하면 너무 이제 그럴 수 있으니까. 예, 예, 그, 그러니까 핑크니 가지니 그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의 상상과 여러분들의 <laughs> 생각의 자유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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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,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둘은 알 것 같아. 어. 근데 요거를 모를 수가 있나? 그럴, 그럴 수가 있나? 가지는 무조건 들어있을 듯하네요. 그래요? 가지는 잼만가요?
자.
에이, 여러분.
근데 오히려 그런 건 둘 다 잡다한 거 알아서 알 수도 있어.
최고학력자한테 무슨 신뢰되는 발언이에요. 에? 잡다한 거 알아서 알 수도 있다고? 아, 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. 최고학력자한테 그런 발언은 신뢰예요, 여러분. 진짜 탑급 고학력자셔, 진짜. 어? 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지 않아, 진짜. 그래, 어? 잠깐만.